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할지.
어.
궁금하기만 한 거예요.
근데 여기에 제보가 왔어요, 지금 에스엔에스로.
아니, 그러면 응. 네네네.
김지훈 씨에 관한 제보인데 이천육 년에 김지훈 씨랑 같은 대학교 수업을 들었는데 김지훈 씨가 자기소개로 제가 탑스타라고 부담 갖지 마세요 하시더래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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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민망해요.
뭐라고요?
이천육 년에 본인이 같은 대학교 수업을 듣는데 제가 탑스타라고 부담 갖지 말라고 했는데 이 제보해 주신 분이 그랬대요. 어, 근데 저분은 누구지? 이런 생각을 했었대요.
어, 아니 그 동기분들한테.
제가 워낙에 유머 감각이 있으니까 어, 이제 저는 웃자고 한 얘기였는데 되게 그걸 진지하게 받아들이셨군요.
네.
좀 재밌어. 약간 중독성이 있는 것 같아요.
그죠? 계속 빼니까 되게
아, 라디오 한번 좀 불러주세요, 라디오에.
끝날 때 되니까.
근데 근데 오랫동안 저희가 다섯 시간만 이렇게 녹화를 했잖아요.
초대해 주세요.
예.
재밌어요. 재밌는데 되게 재밌진 않아요. 재밌어요, 충분히.
아니 진짜 아니 근데 심야 방송에는 이런 분이 필요해요.
음.
되게 재밌는 분들보다는 이렇게 좀 깨알 같은 재미.
어.
아니, 임, 임창정 씨 궁금해요.
어, 왜, 어, 궁금해요. 왜 이런 질문을 하게 됐는지.
작가분들이 이거 하라고.
음. <laughs> 아니 솔직히 아버지가
어.
예. 아니요, 그게 아니라, 예, 제 부모님들도 이제 저를 어, 이렇게 뭐랄까 학교 다니고 어, 스무 살 이 고등학교 때까지는 굉장히 지원을 좀 많이 해주셨어요.
좀 약간 그렇게 키웠어요?
근데 지원을 많이 해주셨는데 제 스스로가 저는 어, 좀 많이 제가 알아서 제, 제 생활을 좀 하려고 노력을 했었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어린 시절부터 그렇게 자립심을 키워주고 그래야 뭐 스무, 꼭 스무 살이라고 여기 나와 있지만 이렇게 서서히 서서히 이렇게 자립을 먼저 시켜주고 어떤 그 도, 어, 아이들이 꿈을 위해서 무언가 이렇게 차근차근 해나가게끔 만들어주는 게 부모라고 생각하지 돈을 이렇게 뭐 이렇게 해주고 그건
음.
어, 저기 지금 여기 계신 분들이 이제 다들 스무 살이 넘은 것 같은데 이제 아니면 스무 살이거나 스물한 살.
아닌 것 같아요.
자, 어, 스무 살 된 내 자녀 이제부터 용돈 음, 딱 끊어야 된다. 끊어야 한다라고 생각하는 분 손 들어주세요.
잠깐! 스무 살이 간 넘었다고요? <laughs>
아니, 어, 게, 어, 손 들어보세요.
이제 계세요, 계시긴 계세요.
오, 정말? 그럼 용돈을 안 받으시는 거예요?
네 명 정도, 네다섯 명 정도. 오,
그럼 계속 지원을 받고 계신 거죠?
예.
그렇죠. 예.
자, 오늘 나머지 분들은 이제 계속 지금 용돈을 좀 받으니까. 자, 투표 종료하겠습니다. 자, 시간 관계상 바로 결과를 한번 발표해 볼게요. 자, 어, 스물, 스무 살 된 자녀, 과연 용돈을 계속 줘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많- 많을지 아니면은 끊어야 된다고 생각하는 분이 많을지 결과 보여주세요. 야, 예.
우와.
근데
아니, 지금 이 누르신 분들이 부모님들보다는 스무 살 <laughs> 지금 깨어있을 시간, 부모님은 주무실 시간이잖아요.
예, 지금. 예, 지금 열일곱, 열여덟.
그럴 수도 있어요.
생각해보니까, 생각해보니까 지금 이 시간도 이 시간인데 그걸 이렇게 찾아서 이렇게 부모님들이
예.
샵 공육공공을.
하기- 그 하시기도 좀 그러신 것 같아요.
부모님이 스마트폰 꺼내가지고.
한번 보내볼까? 이렇게.
아, 근데 어찌됐든 음, 줄 수,
어.
음.
저는 딱 스무 살 되던 해 끊어졌거든요. 대학교 첫 번째 첫 번째 학기 등록금만 대주시고 그다음부터는 이제 벌어서 하라고. 근데 그게 힘들었는데 지나 보면 지금은 사실 이렇게 설득력이 없는데 지나 보면 사실 굉장한 근력이 되거든요.
음.
좀 한
근데 저는
음.
고생이.
아직까지 용돈을 가끔 주시거든요. 어머니가 많이는 아니고 뭐 오만 원 이렇게 주시는데, 근데 나이가 많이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기분이 좋긴 해요. 금액을 떠나서.
그러니까 부모님을 위해서는 좀 받는 척 하는 경우는 있죠.
예.
이게 왜 당신께서 조금 아 내가 자식들한테 생활비만 받는다라는 생각보단 어느 날 용돈을 준다라는 개념이 성립이 되면 부모님도 자신감이 좀 생기니까.
음.
예,
어.
그래요.
독립은 좀 중요한 것 같긴 한데 잘 키우세요.
예.
그리고 에스엔에스에서 이런 얘기를 하셨네요. 용돈 받아야 됩니다. 용돈 받아도 대학생은 가난해요.
음.
아, 슬프다.
네,
어.
하긴 지금
그렇죠. 지금 대학생들은
예.
현실은 그렇죠.
네, 네.
예.
음.
슬프다.
자, 임창정 씨, 나중에 용돈 뭐 줄 건가요?
줄 수, 줄 수 있으면 줘야죠.
안 줄 건가요? 예, 아.
줄 수 있으면 줘야지.
씁쓸해 하시네요, 굉장히.
예.
<laughs>
정선희 씨, 예, 이제 앞으로 뭐 티비 활동도 더 열심히 하셔야죠.
네네. 예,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예.
네.
김지훈 씨, 예.
네.
드라마 지금 하고 계신 거?
네, 저는 저 드라마 이제 마무리 잘 하고 연말에는 이제 아마 가요대전 시상식에서 이제 엠씨로
네. 네?
아, 가요대전?
어,
어, 아, 연기, 연기 대상이 아니라?
그게 확정된 거예요?
저기 가요대상 생방송 아니에요?
네.
그 확정된 거예요? 그거 하시기로?
저희 매니저하고 저는 스케줄은 다 정리해놨고
아, 진짜요?
어.
담당 피디가 누, 누군지 아직 몰라서 찾아갈 예정입니다.
아.
<laughs>